일단 spawn은 다 west네.
왜 방어 안 해?
그러면 다리에서
Spotted.
아, 하나 부상인데, 아, 못 잡았어.
뭐야, 너무 맛있어.
아, 이봐라, EP20인데 이걸 못 잡았어, 병신. 아, 나 들어간다. 아, 그만해. 밖에 나갔나봐. 총소리 들린다. 한 명은 괜찮지 않을까? 한 명은 괜찮지 않을까? 그렇지.
Op 4 eliminated.
그렇지, GG.
Mission success.
플래시 안방. 플래시 안방. 뭐든 겜방 복도.
Op 4 last operator standing. Must recover the defuser.
뚫린 벽.
The defuser has dropped the defuser is now secured.
옆에 캠 있어.
15 seconds. 10 seconds left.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laughs>
얘 왜 방패를 키고 오지?
Op 4 eliminated.
아, 내 위치를 확인하라 그랬구나.
Friendly mission successful.
Nice.
위치를 확인하려는 전략으로는 나쁘지 않았는데.
현금에 ADS 뿌려 했나요?
없어요.
해야겠다.
막으면
오른쪽 외부에서 온다. 중계창 조심, 중계창. 잡았고.
외벽 열렸다. 펄스 휴게실에 있다.
RED active. If it runs on batteries, I'll see it.
오릭스 빠복도 조심, 빠복도.
펄스 휴게실에 있었어요. 뭐야? 펄스 잘랐어요?
이야.
잘랐대요. 여기 발작대 있네.
서재 들어가야 돼.
저거 그냥 뚫어버려.
지하에 하나 올라가.
지하 오릭스 잡았고.
이거 그냥 서재 droning 할게요.
네.
서재 짝방 클에 서재 클이거든요. 그냥 들어가시면 될 듯. 서재 북쪽.
You located a bomb.
지하 중계 확인.
녹이야, 녹, 녹, 녹. 다이빙으로 가요, 다이빙.
네.
나 cam 껐어.
네.
다이빙에서 기어올 거임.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다이빙 보는 중.
네, 계단으로 올라올 듯.
계단 오는 거 보고 있어요. 중계 좀 봐줘요. 중계.
중계?
응. 흰개. 녹짤, 녹짤. 안 봐지, 안 봐지.
나이스. 외부 계단? 외부 계단?
오케이. 외부 계단이 야나고.
나이스.
더블 다운이 아니네? 그럼 외부 계단에 야나가 죽으면서 트위치가 있었고, 트위치 하나 그러면 조피 하나는 다이빙 외부겠네요.
Op 4 has located a bomb.
다이빙 외부. 다이빙 외부 한번 볼까?
외부 계단. 캠 본다.
다이빙 외부 없어.
없어?
아, 들어왔다. 퓨즈 들어왔다. 퓨즈인데?
어디?
복도, 복도.
여기. 우리 신문하는 거야?
지하 복도.
아, 이거
아니?
아니, 아니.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외부 계단에서 화장실 가는 거 보는 중.
Op 4, last stop standing.
퓨즈 죽었고. 디퓨저가 아니네 근데?
어?
총소리 들린다. 디퓨저가 젤걸 그러면?
사이트 막았어? 어.
사이트 해치 열려있어.
원에이.
올라가는 소리.
Nice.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진심 팬이네.
아, 자 blue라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니 blue 질렀어, blue 질렀어, 내려와 있어. Blue 복도에서 못 내밀어주나? 이거 하면?
오케이, 내가 반대로, 내가 반대로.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잡았어, 핑카 잡았어.
Nice.
로비 왜?
와, 불비도 개피.
로비 왜?
아, 소리.
외벽 없어. 밴디 그만 봐.
오호호호호, 살았다.
사람들 많이
새끼 담을 좀 안 돼.
로비 계단 내려간다. 로비 계단 내려간다. 대초 로비 계단.
Wow!
Nice, thank you.
왜 팝지 중이잖아.
나
이번 시즌 목표가
진아님? 뭐임?
목인요 유튜브
미전이에요.
빨리 넣어주세요. 음악 주세요.
예. 진아님 내가 드론 올려줄게. 들어와 그냥 편하게.
빨개 좀 해줄래 그러면?
네. 1.5?
어, 위로 올라가죠.
아, 보고 있어. 아론이가 보고 있어. 뭐야? 진아님 이제 깨줄 수 있어요? 아, 우리 칼리구나.
다이빙 밖에.
아, 짜짜짜짜짜.
히바나 중계 2층. 터뜨려.
Nice.
확킬했어. 히바나가 중계라.
kill한 거예요?
어, 확킬한 거야. 시간이 안 됐어.
나한텐 kill이 안 들어오지 그럼?
아니 잘못 말했어. 늦게 터뜨렸어. 달려가지고.
중계 1층 cam 깨져 있어요.
네.
봐드려요.
아, IQ 개피, IQ 중계 2층 개피, 개피 완전 개피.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무조건 이겨. 이번에 무조건 이겨. 뭐해, 뭐해.
중계.
Op 4 last
바늘아.
맞아요, 맞아요.
Nice.
Friendly victorious.
죽기 전에.